중고 선외기 각종 어업 허가권을 빠르게 중개해드리고 있는 탑 선박 중개사무소입니다. 오늘 소개할 배의 선명은 제뉴어리 십육 호며 총 톤수 삼 톤급 선외기 배입니다. 좀 더 가까이에서 배를 살펴볼게요. 앞에 보고 계신 배이며 허가사항으로는 선적증서와 전남권 연안복합어업 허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낚싯배로 겸할 수 있도록 배 주위로 안전하게 난간대가 설치되어 있네요. 이 배는 이천이십일 년 건조한 지 이 년 된 비교적 최근에 지어졌으며 고흥 신일조선소 몰드입니다. 배 길이는 팔 점 오이 미터, 너비 이 점 오팔 미터, 깊이는 영 점 구육 미터며 엔진으로는 야마하 삼백 마력 한 대입니다. 배 외관상으로 봤을 땐 특별히 깨짐이나 파손된 부분은 찾을 수 없었으며 페인트 칠만 다시 하면 되겠어요. 배 선실입니다. 선실의 문은 측면과 후면 이렇게 두 곳입니다. 선실 아래 공간이 있고 이동 중에 잠시 쉴 수 있을 정도의 넓이입니다. 선실 천장도 높아 서서 운항이 가능하겠어요. 이 배에 갖춰진 전자장비들이며 기본적인 브이패스, 무전기, 그리고 프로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야마하 삼백 마력 엔진입니다. 최근에 오일을 교체하셨다고 하네요. 배의 선적항은 전남 고흥이며 미리 연락 주시면 시험 운행이 가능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